Stewed된 느낌이라고 하긴 어려울 것 같아요.
뭔가 과실 그러면 혹시 약간 산화된 과실 느낌인가요?
아니요.
뭐지 이거는?
뭘까요?
난 뭘 지금?
약간 발사믹 이런 느낌을 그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.
아, 발사믹.
네, 뭐 발사믹도 뭐 산화 뉘앙스긴 한데 그렇게 산화
발사믹은 보통 그러면 어떨 때 나는 건가요?
품종 특징이에요.
품종 특징이에요? 보통 어떤 품종? 아, 산조베제에서?
산조베제.
아, 그렇군요.
네, 저번 편에 이어서 좀 생각을 말해보는 시간인데
1번은 뭐 같으신가요?
1번도 2번도 사실 산조베제 같아요. 얘가 나이가 든 거고 이제 네, 1번이 나이가 안 든 어린 와인인 것 같은데, 근데 웃긴 게 2번이 나이가 들었는데도 얘가 과실힘이 더 좋아요.
네. 2번이 나이가 든 거고. 예. 네. 네.
얘는 이제 과실힘이 많이 풀려 있고요. 그게 뭐 요 근래 와서 좀 힘을 풀어낸 스타일로 빠진 게 아닌가, 그런 이제 와이너리들의 성격이 아닌가 싶고요.
그럼 일단 나라는요?
이태리 같아요.
뭐 당연히 이태리겠죠, 산조베제니까. 그러면 결론은 일단 말씀을 하시긴 했지만 두 개는 다른 집입니다. 일본 같은 경우에 뭐 좀 싸다는 가정하에 대충 한 가격이 어느 정도 되면은 괜찮을까요?
얘는 10만원 위로 올라가면 안 먹어요.
뭐 한 5만원?
그 정도는 아니고요. 8만원?
8만원 정도? 그 정도까지 간다고요?
아니, 요즘 만약에 그 지역이 제가 맞다면 요즘 그 <laughs> 지역의 가격이란 게 있잖아요. 네. 만약에 제 기준이었으면 그 돈 주고 먹는 게 아닌데, 이제 요즘 뭐 그 지역의 뭐 가격이나 형성이나 이런 걸 생각을 하면 이제 그렇다는 거죠.
예, 예. 그러면 산지오베제인데 BDM
아니, BDM?
아니고 산지오베제.
RDM?
아, RDM이거나 해서 산지오베제 했고, 그 다음 요거는요?
네.
퀄리티적으로 봤을 때 뭐,
일단은 얘는 산조베제 100%는 아닌 것 같고 이제 섞였을 것 같아요. 네, 뭐 까베르네 소비뇽이나 뭐 이런 거 섞였을 것 같고, 그러면 이제 토스카나 쪽에서 섞어서 만든 애들이 더러 있잖아요.
네, 네,
산조베제랑 이제 뭐 까베르네 소비뇽이라든지 이런 애들을 섞어서 만드는 스타일의 애인 것 같고요. 예, 얘는 그냥 산조베제 100%인 것 같고요.
네, 100% 같아.
네.
그러면 이제 정답을 한번 공개해 보겠습니다.
얘는 가격 왜 안 물어?
이 가격은 얼마 정도면 먹을래요?
15만원.
15만원. 아, 그렇군요. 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정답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1번 요건데, 1번은 뭐냐면 그 리우디에서 판매했었던 와인입니다.
아, 그래요?
네, 끼안티 클라시코.
아, 우리 거야?
예.
아, 진짜? 아, 이피아쪼네네?
예, 피아치노 클라시코. 예, 끼안티 클라시코고, 이거 그때 아마 다른 와인이랑 묶어가 두 병에 9만원에 팔았던 것 같거든요. 두 병에 9만원에 팔았어요. 근데 지금 8만원이라고.
2015 빈티지고요. 참 전형적인 사실 산지오베제의 느낌이죠.
네, 느낌이죠. 근데 이제 좀 풀어낸 스타일. 그때도 이제 저희가 라방 했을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얘는 이제 뭐랄까 오랜 시간을 두고 숙성력을 그렇게 두는 집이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, 빠르게 좀 이렇게 드시면 나쁘지 않을 만한 집이라고 한번 언급을 드렸죠. 게다가 온도 컨트롤 잘해야 된다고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었고요.
네, 맞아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와인은 15만원?
네.
테스타마타 05 빈티지입니다.
이게 꼴로레가 위에요? 얘가 위에요?
얘가 위입니다.
얘가 위에요?
가격은 꼴로레가 위에요.
얘는 얼만데요?
얘 지금 풀리는 게 최근 빈티지가 지금 이번에 와인앤모어 행사 제품으로 해서 16만원에 나왔어요.
빈티지는?
17인가? 18인가 잘 모르겠네.
걔 성격 어떻게 바뀌었어요? 지금 이 그대로예요?
사실 제가 최근 빈티지를
저 최근 빈티지 꼴로레를 먹었거든요.
꼴로레는 원래 아, 예, 예. <laughs> 예, 꼴로레는 제가 옛날에도 먹었거든요. 먹고 이걸 왜 먹지? 이걸 왜 내가 이거를 먹어야 되지? 이랬던 와인이에요, 사실은.
네, 꼴로레는 진짜 좋은지 모르겠었어요.
예.
왜냐면 손님 중에 그때 저희 그 녀석을 좀 이렇게 협찬해 주신 분이 꼴로레를 40만 원 샀다고 가지고 오신 거예요.
아.
그래가지고 예, 저희 가게에 있는 와인 7만 원짜리로 대용해 드렸죠.
<laughs> 예, 이 테스타마타는 이제 옛날 빈티지 같은 경우에는 뭐 예,
저는 근데 괜찮은데요? 너무 좋은데요? 예, 이거는 얼마 주고 사신 건데요?
기억이 나지 않습니다.
아, 옛날에 샀어요?
예. 이거 제가 그때 한번 잘 기억은 안 나는데 0506 빈티지가 좀 싸게 풀렸던 적이 있어요.
네.
좀 지금 내려가서 10몇만 원이거든요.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 그때 당시 아마 20만 원 초반 정도 아니면 뭐 20만 원 후반? 아, 10만 원 후반? 맞나요?
10만원 후반, 20만원 초반이라도 저는 좋다고 얘기할 것 같아요. 저는 지금 이 빈티지에 지금 이 와인은 되게 괜찮아요. 마음에 들어요. 그러니까 나이가 들었을 때 이제 숙성력이라든지 가지고 있는 모습이라든지 다양성이라든지 복합미라든지 구조감이라든지 이런 걸 봤을 때 되게 네, 저는 괜찮아요. 그래서 품종이 뭔데요? 100% 산조베제고 18개월 동안 French new 오크통에서 숙성을 했다고 되어 있네요. 그러니까 그만큼 new 오크통, 오크 터치가 좀 더 있었는데 그거를 제가 뭐 언급을 안 했던 것 같네요. 아, 프렌치 오크통이라서 그 품종을 얘기를 한 건가? 어쨌든 간에 네, 되게 저는 얘는 마음에 드네요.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이 가격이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, 근데 문제는 얘네 이제 꼴로레라는 와인을 제가 네, 영빈에 마셨을 때는 완전 별로였거든요. 얘네가 지금 영빈이 어떤 모습일지는 잘 모르겠는데, 근데 저는 좋은 것 같아요. 이 빈티지에 지금 이 와인은 네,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네, 20만원 초반이라고 해도 먹을래요.
아니, 뭐 다행히 대충 맞았네요.
네, 뭐 어차피 예, 다 뭐 산지오베제라고 일단 이거 뭐 조금 섞었을 거라고 얘기는 했지만
그 약간 그 뒤에서 오는 느낌이 약간 그런 느낌이 살짝 있었는데 아마 프렌치 오크통을 써서 제가 약간 착각을 했었나 봅니다. 예, 쟤는 RDM이라고 했는데 너무 쟤를 후하게 줬네요. 뭔가 꼭 알고 얘기한 것처럼.
<laughs> 아니 알았으면 RDM이란 조차 얘기 안 했겠지.
근데 어디서 났어요 이거?
그때 샀지. 사서 가지고 있던 거지.
이렇게 쓸 줄이야.
<laughs> 그 뭐냐, 저 궁금한 게 이제 사실 브루넬로 BDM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이제 어떻게 보면 약간 산지오베제 그로소라고 해가지고 약간 유사 품종의 하나잖아요.
네.
근데 지금 정확하게 이제 BDM이라고 안 가고 산지오베제라고 갔잖아요. 그 차이점 포인트가 어디에 있을까요?
조금 더 레드 과실 쪽으로 빠지는 것 같고요, 산조베제가. 그리고 조금 더 약간 좀 fresh한 느낌과 이제 dried herb나 이런 느낌이 조금 더 있는 것 같고, 이제 그로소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볼륨 있게 조금 더 과실 느낌 위주로 조금 빠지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향을 맡아보면은 계열 자체가 조금은 달라요. 네, 그렇게 구분을 좀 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지금 이제 봤을 때 약간 그 아까 얘기했던 발사믹, 네, 발사믹 그거는 이제 BDM에서는
네. 나이가 들었을 때도 크게 못 느껴본 것 같기는 해요. 그건 잘 모르겠어요.
아, 그래요?
네, 그런 거에 대한 데이터는 정확하게 없습니다.
알겠습니다.
네, 오늘은 토스카나 지역의 와인을 좀 tasting을 해봤고, 네, 뭐 둘 다 산조베제, 이제 하나는 이제 토스카나 이름 달고 나오는 테스타마냐, 네, 비비 그랜츠애가 만든 거고, 네, 일피아치오네의 끼안티 클라시코 리제르바 와인을 좀 tasting을 해봤습니다.
테사마타.
둘 다 네, 뭐 가격을 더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괜찮고요. 네, 이게 더 다행히 저렴해서 어떻게 무마가 됐네요. 뭐 어찌됐든 둘 다 가격면에서는 절대 깔 게 없는 와인이었던 것 같고, 네, 둘 다 되게 좋은 모습, 그리고 가지고 있어야 될 그대로의 모습을 잘 반영한 와인이었던 것 같습니다. 다음에도 또 좋은 와인으로 좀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